자, 이차함수가 언제 최대를 갖고 언제 최소를 갖습니까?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로는 최고차항의 부호를 봐봐. 자, 최고차항의 부호를 보는 이유가 있지. 이 모델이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이 아래로 볼록인 모델도 있을 거고 이렇게 위로 볼록인 모델도 있겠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음수면 위로 볼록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칭축을 잘 찾아주세요라는 거지. 그럼 대칭축의 방정식은 외워놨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게 대칭축이지. 자, 직선으로 따지면은 이게 x의 좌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럼 에이비는 뭐냐? 요거 y는 에이엑스제곱 비엑스씨 이렇게 생겼을 때 이 함수가 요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a, b는 일 차의 계수. 요걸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대칭축을 먼저 찾아보고 마지막 세 번째는 x의 범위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해라 라는 거야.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거야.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모델인데 x의 범위가 없다? 그럼 얘는 최소값만 있지, 꼭지점에서. 자, 얘도 x의 범위가 없으면 여기 꼭지점에서 최대값만 있는 거지. x의 범위가 없다면. 그럼 범위가 있으면 그 범위만 내가 그려주면 돼. 대칭축을 이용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로 오면 되는 거야. 그 세 단계를 갖고 이제 한번 해보면, 자, 일 번 문제 봐봐. 일 번은 이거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야, 얘 위로 볼록. 그럼 위로 볼록인데 얘는 x의 범위가 있니 없니? 없어. x의 범위가 없다면은 이런 그림에서는 요 점에서 뭘 같은 거야? 꼭지점, 즉 대칭축에서 뭘 가져 얘는? 최대 값을 갖는 거지. 최대값을 갖는 거지. 얘는. 맥시멈. 그냥 large M으로 쓸게. 어. 자, 얘는 최대값을 갖습니다 라는 거. 요거를 얘기해 주면 돼. 최소값은 없지. x의 범위가 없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는 거죠. 지하까지. 여기도 계속 내려가, 지하까지. 뚫고 저기 지구 반대편까지 갈 수도 있고 우주까지도 가지. 없어. 음. 근데 너희들이 지금 배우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자, 이거는 유클리드 기하학이야, 사실은. 기하 쪽에서는 기하. 이거는, 자, 너네 직선을 봐봐. 평면상에서 있기 때문에 두 직선이 평행하면 얘네들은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지? 이게 평면상에서는 안 만나지만 우리는 평면이 아니라 지금 입체에서 살고 있잖아. 삼 차원. 이게 곡, 그 지구가 동그랗잖아. 그지? 이거 두 개 계속 쭉 나가면은 얘는 만나요라는 게 이게 hyperbolic geometric 해가지고 쌍곡기하라고 한 게 삼 차원이에요. 지금 걔는 어느 정도 우리하고 맞아 떨어지는데 이게 유클리드 기하학은 안 맞아 떨어지는 게 좀 있어. 수학은 맞아 떨어져. 이럴 것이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최대가 있다, 최소는 없어요. 이거 찾으라는 얘기야. 그럼 최대값은 얼마니? 여기 대칭축 빨리 구해볼까? 이걸로. 오늘 하는 거에선 대칭축을 못 구하면은 조지는 거야. 대칭축 빨리 구해보자. 자, 마이너스 일단 해놓고 E, A, B 이렇게 가로로 해놔. 처음에 잘 안 되면 A는 얼마야? 아, 이 마이너스 일이네. B에 해당되는 거는 마이너스 사네. 자, 부호 결정하면 마이너스 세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살아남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사, 이거 없어졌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분의 사니까 얼마? 이. 이게 대칭축이야. 그러면 대칭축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최대값을 갖습니다. 얼마를 가져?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의 값이니까 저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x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값. 이게 최대값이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나오겠지. 자, 이게 일 번이야. 가장 기본적인 틀이 되는 거지, 얘는. 정답은 최대값이 얼마 나오냐면 요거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행운의 칠 이렇게 나오더라. 그럼 끝났네. 이 번이네. 최소값은 없어요 라는 거지. 최대값은 있어. 얼마로? 칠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 y좌표가 나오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주면은 칠 나오더라. 그렇지? 또 놓쳤어?
잠깐만요.
음. 자, 그러면 이 번을 볼게요. 놓치면 다시 한번 봐. 어, 녹화해 놓았으니까. 자, x의 범위가 있는지 없는지는 이제 봐야 되는 건데, 얘도 지금 봐봐라. x는 이에서 최소값 삼을 가지면 피큐가 얼마에 물어봤어. 자, 얘는 최소값을 갖습니다. x는 이에서. 이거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지? 이 차식을 작성해줘야 돼. 이에서 최소값 삼을 가져요 라고 하면 꼭지점을 알려준 거야. 이, 삼이라고. 그래서 꼭지점이 자, 이, 삼을 알려줬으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니까 그냥 편안하게 y는 이걸로 쓸게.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삼. 이 집어넣으면 삼 나오니까. 그럼 이 식이랑 조 식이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랑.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은 자, 피엑스, 큐엑스 나오니까 요거 P가 얼마고 Q가 얼마인지는 전개해보면 나오지 않니? 요런 내용이야. 자, 요게 이 번 이차 함수의 이차식의 작성 이렇게 보면 돼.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도 지금 보면은 특징이 다 있다. X의 범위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 그럼 X의 범위가 안 나오면 thank you지. 꼭지점에서 최대나 최소 둘 중에 하나를 가질 거니까. 자, 일단 요 세 번째 문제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는 뭘 가져? 범위가 안 나와 있으면 이 꼭지점에서 최소의 값을 가질 거야. 최소값 B를 갖는데 X가 얼마일 때 A일 때. 그럼 A, B를 구해보는 거야. 자, 여기는 뭐라고 해주냐면 대칭축이지. 대칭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자, A에 해당되는 건 얼마더라? A에 해당되는 건 일. B에 해당되는 거는 마이너스 사. 자, 부호 만나서 플러스 될 거고 이분의 사니까는 이. 그래서 A는 이가 되는 거지, 대칭축. 그러면 이를 집어넣었을 때의 값, 이게 최소값이니까 B는 주어진 식을 F라고 하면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그럼 이는 사, 이, 사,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 요게 최소값이 되겠지. 계산해주면. 그래서 마이너스 일, 요게 최소값이 된다. 됐지? 그럼 이걸 뭐라고 부르냐? 이, 마이너스 일이 꼭지점의 좌표가 되는 거지. 이렇게 판단해주면 돼. 자, 그 다음 사 번. 금방금방 나갈 수 있다. 자, 사 번에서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 이를 갖습니다. 라고 해줬는데, 자, 표현을 바꿔줄게. 먼저 이걸 풀고 나서 실질적으로 시험 문제에 나오는 표현으로 내가 바꿔볼 거야. 이렇게 나오면 개나 소나 다 맞춰. 자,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를 갖는데, 그러면 위로 볼록일까 아래로 볼록일까? 최대값 갖는 거. x의 범위가 없을 때. 대칭 축에서 나올 거 아니야. 이게 최대지 얘는 최소가 있으니까 이런 모델일 거야 라는 거지. 자, 모델을 정했어. 자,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을 가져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이를 갖는다는 얘기지. 자, 됐니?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를 작성해 볼게. 에프엑스는 y로 놔도 괜찮아. 여기 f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자, 꼭지점을 알고 있으면은 식을 어떻게 세워줄까? 최고차항의 개수는 아직 모르면 문자 처리해줘야 돼. 그리고 꼭지점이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죠. 어, A만 구하면 돼. 그래서 조건 하나 더 줬을 거야, 이렇게. F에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니까 A 한번 구해봐 라는 거야. 그럼 X자리에다가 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되는 거야.
자, 넣어봤더니 좌변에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a. 자, 여기 마이너스 일이랑 만나면 영이 돼버리네, 그지? 어이구, 씨. 이게 뭐야? 음, 어, 나 여기다 왜 마이너스 일 넣었어? 일 넣어야지. 어, 미쳤나봐. 자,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어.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는 일 집어넣었으니까 사가 될 거고, 플러스 이. 자, 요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는 사에이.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나왔지. 이거 어디다 넣어줄까? 여기 아까 노란색 a에다 넣어주면 식이 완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고급적으로 바꿔볼게. 자, 이게 학교에서 시험 내면 이렇게 안 줘. 어떻게 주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 이를 가져? 안 줘, 이렇게. 이렇게 준다. 일단은 첫 번째 조건은. 자, f의 마이너스 일은 이라고 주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자, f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준다. 또 하나 f의 일은 이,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조건을 주는 거야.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여기 잘 봐. 요거는 저기 나와 있는데 꼭지점이라는 말은 없는 거야. 여기를 봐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값이 어떤 x를 집어넣어도 이 값보다는 얘가 제일 크다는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값이라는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얘기해 줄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제일 크잖아. 어떤 x를 넣은 거보다. 그 얘기는 위로 볼록이면서 마이너스 일일 때가 가장 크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런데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 이네? 그럼 다시 이렇게 쓰고 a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사용했다라고 보면 되지. 그러면 이게 고급적인 표현이고 얘는 저질이지. <laughs> 좀 질이 낮은 거고 이건. 근데 이걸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살을 입히는 과정을 해야 되는 거야. 너희가 기출문제를 이제 다룰 때가 되면은 이거 거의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 문제 보면. 그러니까 보자마자 아, 이거 대칭축 알려준 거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자, 그 다음에 자, 오 번 내용은 자, 이차 함수가 이 콤마 사를 지나고 y의 최소값이 삼입니다. 피큐를 구해볼까? 오 번. 자, 우리가 하는 거 시험 문제 중에서 이차 함수가 어려울 거고 나머지 정리가 어렵다고 그랬죠. 그럼 걔는 어떻게 나오는지 갈 때까지 가보는 거야. 네가 어떤 표현이 어려운 건가. 나머지 정리도. 걔 막 깊이 있게 파야 돼, 계속. 그래서 너희가 할 때 내가 나머지 정리 문제가 나오면은 어려운 표현까지 그냥 싹 다 다 할 거야. 어, 나는 못 알아듣겠는데요. 교복 입고 와. 자, 그럼 돼. 다음날 아침까지 하면 돼.
<laughs> 아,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야. 사람이면 되더라고. 짐승은 잘 안 돼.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사람은 다 돼. 너희가 목요일 날 빨리 가고 늦게 가고는 너희들한테 달려있다. 일단 나는 그날 할 거 다 해서 보낼 거니까 각오해. 자, 오 번 피큐를 구하는 거야, 문제. 좀 문제를 보면 마지막을 봐. 뭐 물어보는지를. 피큐를 구하기 위해서 조건을 어떻게 사용할 건가. 자, 이, 사를 지나면은 일단은 F에 이 집어넣으면 사래. 식이 하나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집어넣어주면은, 자, 사는 Y좌표. 자, X에다 이 집어넣으면은, 음, 저, 저 식을 내가 에프엑스라고 쓴 거야, 지금. 자, 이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사 피. 식 하나 나왔다. 자, 두 번째. 이걸 봐야 되는 거지. Y의 이 전체의 최소값은 삼입니다. 그러면은, 자, 요거 삼 나왔다는 얘기는 두 번째는 X의 범위가 없어. 자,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거든. 그럼 꼭지점에서 최소값이 나왔을 거야. 얼마가 나와? 삼. 대칭축은 얼마게? 대칭축은 아까 얘기해줬잖아. 공식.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자, A에 해당되는 거는 일이었고, 자, B에 해당되는 거는 마이너스, 요거 얼마에? 마이너스 이 비. 자, 마이너스끼리 없어지고 이, 이 약분하면은 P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계속 이렇게 하지 말고 익숙해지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를 적용을 바로 해봐. P가 바로 나오게. 그게 빨리 되는 애들이 있고 늦게 되는 애들이 있어. 요게 실력 차이가 되는 거야. 이게 느리면 다른 문제 풀 시간이 없어. 그래서 빨리빨리 돼야 되는 거야. 그건 연습이야, 이거는. 머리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연습. 빨리 하는 연습을 해봐. 이런 식 막 여러 개 보고 막 대충충만 구해보는 거야. 금방 돼, 그러면. 너희가 그런 연습을 안 해서 그래. 자, 그럼 여기가 P였으니까 요거 치울게. 여기가 얼마였냐면 P였어. 그러면 이 말은 저 식이랑 이 식이랑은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자, P 집어넣으면 삼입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원래 이렇게 되는 녀석이었다. 자, 한번 풀어볼게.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었고 X에다가 이렇게 P 집어넣으면 요거 제곱 꼭지점에 좌표니까 이게 삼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아까 쓴 이 식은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이거 뭐 알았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P 나오잖아. F의 이가 얼마래? 여기다 이, 이 집어넣어 보면 되잖아. F에 이 집어넣으면 사 나와야 돼. 사는 얘 여기 삼 있지? 그럼 이게 얼마여야 돼? 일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얘가 일이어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p가 얼마 나오냐? 그러면 이 마이너스 p가 일이거나 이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렇게 나오겠지. 됐지? 어, 요거야. 자, 이게 오 번 얘기가 되는 거야. 오 번 얘기. 자, 그래서 오 번은 P하고 Q의 값이 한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오지. 왜냐하면 여기 봐봐. P가 두 개 나왔잖아. 그지? 그 P를 여기다 대입해주면은 전개했을 때 Q의 값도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요거야. 다시 한번 꼭지점을 이용해서 이차함수를 만든 걸 해본 거야. 됐지? 제인이도 그건 기억해야 돼. 영훈이 지금 한 오십 퍼센트 빠져나간 것 같은데 그래도 그건 기억해라. 자, 이제 육 번부터는 범위가 나올 거야. 별 내용도 없어. 모르면 큰일 나는 거야. 중간고사를 못 보게 되잖아. 이차함수만 나오면 막 벌벌벌 떨 텐데 그러면 안 되고, 이쪽 부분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교재 있지. 이거 다음 주부터 쓸 거. 여기 가인, 가은아, 김가은, 김가은 이 책이야. 이거 사갖고 와야 돼. 어, 목요일 날까지. 어, 요거.
마플 시너지 나왔어요?
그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해서 어디까지 했는지 지금 내가 가져오라고 했잖아. 그치? 이제 목요일 날 갖고 와. 그날 남기는 거는 그걸 보고 남길 거니까.
<laughs>
책 안 산 사람은 무조건 남아야 되겠지. 제인이.
이거 선생님 뭘, 뭐 사라고요?
이거, 이거, 이거 일단 사와. 마플 시너지는 나도 일단 먼저 이거 사와. 마플 시너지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음.
그래서 두 개 다 사요.
이건 진도 나가는 거고 너는 이거는 과제용으로 푸는 거 아니야. 마플은. 너가 여태까지 안 산 거지, 마 애들은 다 샀지. 자, 다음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두 개를 물어보잖아. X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래. 이건 쉬운 거야. 자, 이거 아래로 볼록이지. 그림 그려. 이게 제일 쉬울 거야. 대칭축을 먼저 해봐. 대칭축이 어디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얼마 나오게? 일. 또는 완전 제곱했을 때 꼭지점의 x좌표. 이거 완전 제곱하면 일 나올 거 아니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자, 이거 몰라도 되고 여기가 일이 나왔어. 대칭축. 그러면 어디서 어디까지만 봐야 돼? X, X축이 뭐 어딘가 있다고 쳐. 이렇게. 여기가 일이야. 자, 영부터 사까지만 보세요 라고 했으면 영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요 정도. 사는 여기서 세 칸 떨어져 있으니까 좀 많이 떨어져 있겠네. 뭐 이 정도라고 해놓을게. 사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요 그래프만 나는 볼 거예요 라는 거야. 이 그래프만.
이런 다른 쪽은 안 봐. 이쪽도 안 봐. 그럼 빨간색만 보는 거야. 그런데 너희는 이 그림을 그릴 때 샤프로 풀 거 아니야. 색볼펜으로 안 풀 때는 이거 어떻게 해놓냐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거. 그러면 아, 여기만 보면 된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최대값은 어디겠어? 눈으로 봤을 때 이게 제일 높잖아. 뭐 최대값. 주어진 식을 F라고 한다면 F의 사가 내가 구하는 최대값. 최소값은 어디서 제일 작아? 영일 때야, 일일 때야? 누가 더 작아? 일일 때가 훨씬 작지, 여기가. 이제 요게 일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는 거지. F에다 일 집어넣었을 때. 그럼 F는 내가 주어진 식을 F라고 놨기 때문에 일 집어넣은 값이 최소값, 저기다가 사 집어넣은 값이 최대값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제이 됐어? 음, 요런 거야. 자, 넘겨봐, 이제. 자, 오늘 할 거 이제 대부분은 된 거야. 아, 나머지는 뒤에 보면서 좀 해갖고 와야 돼. 어디까지 해오냐면, 보자. 요건 내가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해서 해줄 건데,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있지. 여기는 일단은 아직 하지 마. 어, 여기는 안 하고, 자, 십오 번까지 좀 건드려 와야 되는 거야. 내가 보여줄게, 뒤에 몇 개. 자, 페이지별로 하나씩 보여줄 테니까. 자, 지금 한 거랑 육 번이랑 칠 번, 팔 번, 구 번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십 번도 같고, 십일 번도 같고, 십이 번도 같고. 너희가 풀어봐야 되는 거고. 자, 십삼 번도 똑같은데 문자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여줄까? 십삼 번. 음, A가 문자로 나와 있잖아. 자, 요 십삼 번 하나 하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게. 자, 지금 한 거랑 똑같은데 문자만 나와 있을 뿐이야. 자, 특정 범위 내에서만 요 함수의 최대값이 오가 되게끔 할 때, 그러면은 이 함수는 최소값은 얼마냐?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식이 완벽해야 되는데 A를 몰라. 그 A를 최대값이 오가 나오는 걸 이용해서 한번 구해줘 보래. 자, 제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음, 아래로 볼록이야. 자, 이렇게 그림 이제 간단하게 그릴게. X축 안 그리고 할 거야. 여기 대칭축이 얼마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해봐. 마이너스 일. 이제 이게 빨리 돼야 된다고 그랬지, 연습해. 어, 제인이 이거 연습해갖고 와야 돼.
아,
빨리 되게. 어, 다 해도 이제 빨리 돼? 좀 안 돼? 아직? 연습하면 돼. 자, 그러면은 여기 범위를 잘 봐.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야. 마이너스 삼은 여기서 몇 칸 떨어져 있을 것 같아, 옆으로. 한 칸, 두 칸 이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나오지. 자, 그 다음에 이는 여기서 몇 칸 떨어져 있어?
여기 좀 많이 떨어져 있네, 그지? 이 정도? 여기가 얼마? 이. 이것만 보면 돼. 중, 여기 대칭 축에서 얼만큼 얘가 좀 적냐, 얘가 더 많냐. 요것만 하면 되지. 이걸 뭐 메칸 메칸 할 필요는 없는 거야. 자, 그러면은 눈으로 봤을 때 여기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보면은 최대값은 여기서 나오겠네, 그지? 그럼 주어진 식을 F라고 놓으면은 F의 이가 최대값 얼마가 나온대? 오가 나오게끔 A를 정하라 이거야. 그럼 저기다 이 집어넣어서 오 나오게끔 A 값을 정할 수 있는 상황이 됐지. 또 얼마 나와야 돼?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사 플러스 A. 이게 오가 나오려면은 A는 마이너스 삼 나오겠지, 그지? 그럼 A 자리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잖아. 자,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f가 완성된 거야. 뭐 에프엑스로 해도 되고 y로 해도 되는데 얘보단 얘가 더 편하지. 아, function으로 하는 게 더 편할 거야. y좌표로 하는 거보다는. 자, 그러면 이제 최소값을 물어봤잖아. 언제가 최소야? 이 범위 내에서는 꼭지점보다 작은 건 없네. 그래서 이때가 최소가 됩니다. 라는 거지. 그럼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최소값은 이 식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야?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의 값이에요. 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쳐 넣으면 끝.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끝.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어, 요 정도를 알고 있으면 될 거야. 그 뒤에 십육 번은 좀 다른 거야. 이제 여기는 판별식 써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뭐 지금 안 하고 우리 교재에서 해도 되는 거고 궁금하면 뒤에 풀이를 좀 잠깐 봐도 돼. 봐서 이해 안 되면은 요거 개인 질문해도 된다. 음. 체리는 개인 질문 해보니까 여기 금방 이해됐지, 이차함수. 그렇게 좀 안 되는 파트가 있을 때는 개인적으로 질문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면 좋아. 언제냐면 목요일 날 완벽하게 활용하면 돼.
아, 남아서.
남아서. 음.
아,
어? 뭐라고? 나? 내 거? 어, 안 좋냐, 내가?